안녕하세요. 오늘의 교회사 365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1월 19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매우 흥미있는 주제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개혁 신앙인들에게 항상 교육의, 신앙교육의 교재가 되어지는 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서에 대한 배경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1563년 오늘 이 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서가 출판된 날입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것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에 여러분 그 표지에 보듯이 Catechismus, 독일어로 되어 있으니까 Catechismus, 그리고 제일 밑에 보시면 1563년이라고 되어 있을 것입니다. 독일에서 어떻게 루터주의가 주력을 이루어야 하는데 어떻게 개혁 신앙이 주를 이룰 수 있었을까라고 하는 우리가 질문을 던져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이야기들을 엮어서 여러분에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하이델베르그를 생각을 하면은 대표적인 세 분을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팔처 지역의 선제후, 보통 이제 영어로는 팔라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팔처 지역의 선제후였던 프리드리히 3세, 이분을 기억해야 됩니다. 네, 이분이 이제 어떻게 본다면은 그 팔처 지역의 그 지도자였기 때문에 여러분 그 팔처 지역을 한번 우리가 볼까요? 팔처 지역을 여러분 보시면 붉은 이 전체 지역이 독일이라고 보시고요. 그리고 중앙에 팔라틴이라고 그 영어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 그리고 그 자그마하게 보시면은 하이델베르그라고 하는 것이 있을 겁니다. 바로 그 위에 얼마 조금만 위에 가시면은 뭐 위에도 아니고 같이 있다고 보시면 좋을 텐데요. 봄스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 남쪽으로 내려오시면은 아우스부르크가 있고요. 다시 이제 서남쪽으로 내려오시면은 노란 줄로 되어 가지고 쭈릭 있고, 그다음 벨지카가 있고, 그 노란색으로 Swiss Confederation 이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위에서부터 계속 프랑스라고 되어 있는 왼쪽 부분에 보시면은 강이 이제 흘러오고요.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아마 보기가 쉽게 이 지역이 팔처 지역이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아무튼 이 팔처 지역의 선제후였던 프리드리히 3세라고 하시는 분이 이제 이것을 작성하라고 명하게 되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이제 인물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인물은 이것을 초안을 작성을 하고 함께 연구하는데 개혁신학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자카리아스 우르시누스, 보통 우리 우르시누스로 많이 알려져 있죠. 예, 이분 1515년에 태어나서 76년에 아니요, 죄송합니다. 1516년 76년은 프리드리키라고 우리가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자카리우스는 1534년에서 1583년이니까 한 50세까지 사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인물은 올리베땅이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올리베땅 또는 뭐 올레비아누스라는데 1536년에서 1587년이니까 이분 한 51세까지 사신 것 같네요. 자, 이분들의 사진들을 각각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카리우스의 우르시누스의 사진입니다. 예, 그 밑에 보시면은 자카리아스라고 우르시누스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카스파르 오리베땅이라고 하는 분의 사진입니다. 예, 밑에 보시면은 올리베땅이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자, 이분들이 이제 작성을 하게 되어지는 이야기인데요. 먼저 여러분들에게 한 분씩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자카리아스라고 하는 분을 여러분에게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카리아스 우르시누스, 이분부터 설명을 할까요? 아니면 프리드릭부터 <laughs> 설명을 할까요? <laughs> 예, 프리드릭부터 그럼 설명을 하겠습니다. 제가 순서를 1, 2, 3으로 제가 썼기 때문에 아마 그게 여러분들에게 설명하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프리드릭 3세, 엄격한 로마 카톨릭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 마리아 오브 브랜덴부르크라고 하는 여성에 의해서 그는 개혁 신앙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아내 마리아 브란덴부르크라는 마리아에 의해서 이제 프리드릭 3세가 프로테스탄트주의를 수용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1546년에 이분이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자신의 신앙인 개혁 신앙이다라고 이제 선언합니다. 그때 그의 나이가 31세였죠. 그리고 1559년에, 그러니까 그의 나이 47세에, 45세 같아요. 45세 때 그가 선제후가 됩니다. 그 해 여름에 신학 논쟁이 이제 있었습니다. 그 성만찬에 대한 내용이었는데, 그 논쟁의 장소를 이제 마련해서 이제 신학자들 간의 논쟁들이 어떻게 보면 신학자들 간의 옥신각신 이제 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그것을 자리를 마련해서 이걸 좀 정리해야 되겠다. 우리가 콘스탄티누스도 그렇게 정리해야 되겠다고 해서 이제 니케아 범종교 회의가 개최된 기억이 325년에 있었지 않았습니까? 이제 그렇게 그는 장소를 마련했는데 이게 해결이 잘 안 됐습니다. 몇 날 며칠 동안 이것을 위해서 그도 스스로 공부했습니다. 1560년 6월에 시작을 해서 이제 작센 그 지역에 있는 그 슈톨셀이라는 분과 요아킴 멜린이라는 분, 그리고 하이델베르크의 피에르 복꿈이라는 분과, 그리고 나중에 토마스 에라스투스라고 하는 분인데, 에라스투스. 나중에 이제 이 의사이기도 합니다만은 이분도 참석을 했습니다. 왜 이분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느냐면 이분에 의해서 이제 에라스투스주의라는 사상이 등장을 합니다. 이 사상은 국가가 종교를 종속시켜야 한다. 그래서 국가 종교가 되어서 국가의 공무원으로 성직자를 취급해야 한다. 이런 성격이 이제 루터주의에 있죠. 이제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감독제도를 하는 자들이 이제 이 에라스투스를 즐기기도 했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웨스트민스터 총회 할 때도 에라스투스주의가 등장을 해서 이제 배격이 되어지고 장로 교 정치가 청교도와 영국과 그리고 스코틀랜드의 장로제도가 바로 성경적이다. 이런 결론이 내려졌습니다만은 에라스투스도 여기에 참석을 했습니다. 이제 그런데 이것이 해결이 안 됩니다. 1561년, 그러니까 1560년 6월에 시작을 했는데 이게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 그는 개혁신앙을 택해야 한다라는 확신을 가지게 되어져 가지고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뭐 논쟁이 해결은 안 되니까요. 그러나 논쟁 자체는 개혁신앙으로 이제 결론이 일단 내려졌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공고하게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1561년 3월에 자카리아스 우르시누스와 그리고 엠마누엘 트레멜리우스라고 하는 두 사람을 초청을 합니다. 근데 이미 이제 올리베땅 세 번째 인물인데 올리베땅은 1560년에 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프리드릭 1세가 이제 성만찬과 같은 이제 신학 논쟁에서 결론을 개혁 신학으로 결론을 짓고 이 논쟁을 잠재우기 위해서는 이제 정착이죠. 잠재우기 위해보다도 정착하기 위해서는 교육이 필요하다. 이래서 이제 이미 와 있던 올리베땅 그리고 초청을 하게 되어진 자카리아스 우르시누스를 데리고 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인물, 보통 우리가 하이델베르그의 저자라고 알려져 있는 자카리아스 우르시누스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분은 개혁신학자입니다. 폴란드 자카리아스 바에르에서 태어나서 이제 하이델베르크 대학교에 와서 신학을 가르친 인물입니다. 그의 대표적인 작품이 하이델베르크 주석입니다. 이 책입니다. 이 책이 저희 나라 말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제일 밑에 보시면 Dr. 자카리아스 우르시누스라고 되어 있고 제일 위에 제목 자체가 Commentary on the Heidelberg Catechism 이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바로 이분이 그 뒷배경은 이제 하이델베르그 옛날에 그 맵의 모습인데요. 네, 옛날의 모습이죠. 한번 제가 옛날의 모습을 아마 상기시키기 위해서 하이델베르크의 맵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하이델베르크의 옛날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예. 여 밑에 이제 강이 이제 좌우에서 우쪽으로 흐르죠. 이것은 이제 네카 강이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중간에 보시면은 그 강에 다리가 있을 겁니다. 그 카펠 그 다리라고 하는데 아주 유명한 다리입니다. 그리고 위에 응성 많은 이제 캐슬들이 있고 교회당도 있죠. 특히 여러분 그 다리의 부분에 곧장 올라오시면은 이제 탑이 높이 세워지는 교회가 있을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Holy Church라고 하는 성교회, 성령교회, 뭐 홀리 교회 뭐 다 좋습니다. 그 교회에서 이제 선포가 되어지는데 나중에 제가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여기에 이제 전경입니다. 그래서 그 주석의 책의 내용이 그 전경을 배경, 사진이 똑같다는 것은 아니고요. 이제 그런 배경이 옛날 그 하이델베르그의 배경을 갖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그랬습니다. 우르시누스라고 하는 분은 15살 때 비텐베르크 대학에 입학했습니다. 그러니 루터주의죠. 멜랑크톤과 함께 7년 동안 거할 정도로 그는 루터주의에 듬뿍 젖어들었던 분입니다. 멜랑크톤도 그를 바라보면서 지성과 그리고 영적 성숙을 칭송했습니다. 그러다가 스트라스부르크, 바젤, 로잔, 제네바 출신 학자들과 교제하면서 아, 이거는 아니다. 이래서 이제 그분이 개혁 신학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본래 히브리어 언어학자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인리히 불링거, 우리 쭈리익이죠. 쭈리익의 지도자였던 불링거와도 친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1561년에는 아직 칼빈이 살아 있었습니다만은 이탈리아의 종교개혁자 칼빈주의자였던 피에트로 마르디레 베르미글리라고 하는 분과도 교제를 가졌습니다. 의 추천으로 이제 가졌는데 그분의 추천으로 이제 프리드릭 3세가 이제 하이델베르크 교수로 이제 추천을 승낙을 하죠. 교리문답서의 초안을 만들고요. 그리고 올리베땅이라고 하는 분, 이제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올리베땅이라고 하는 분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완성하게 되어집니다. 근데 안타까운 것은 프리드리히 3세가 죽은 후에 그의 아들 루드빅, 보통 이제 프랑스어로는 루이라고 그러고 영어에서는 루이스라 그럽니다만은 독일어로 루드빅 4세가 선제후에 오르자마자 이 두 분, 그러니까 올리베땅이라는 분과 자카리아스 우르시누스가 다 추방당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여기에 나오는 올리비아누스 또는 올리베땅이라는 분은 어떤 분인가? 독일 개혁 신학자입니다. 자카리아스도 독일 신학자라고 했습니다. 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서를 공동으로 저자한 분입니다. 이분은 프랑스 사람이기 때문에 부르주 대학교, 칼빈도 부르주 대학교에서 법학을 배웠는데요. 거기에 가서 법학을 배웠고 종교개혁의 가르침을 이제 그는 습득하게 됩니다. 예, 부르주 자체가 종교개혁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1560년에 프리드릭 3세의 초청을 받아서 하이델베르크 대학교에서 가르쳤지만 그가 죽은 후에 자카리아스처럼 같이 이제 추방을 당합니다. 디오도로 베자와도 교제를 가졌기 때문에 그의 추천사를 써서 갈라디아서 주석을 그는 출판하고, 그리고 은혜 언약에 관한 글에 여러 작품을 내기도 했습니다. 자, 하이델베르그. 왜 사람들이 하이델베르그, 하이델베르그라고 이야기들을 할까요? 그 하이델베르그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잠깐 그 내용을 들어가기, 이게 이제 그 표지의 내용이잖아요. 자, 이 내용을 들어가기 전에 하이델베르그 캐슬을 먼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전경이 아름답죠. 제 얼굴 바로 왼쪽에 보시면은 이제 다리, 카펠 다리일 거예요. 또 다른 쪽에 제일 왼쪽에 있는 성이 바로 캐슬입니다. 그리고 중앙에 보시면 아마 큰 교회당이 보이시죠? 이게 성교회라고 하는 카펠 그 다리입니다. 그리고 성이 보이시죠? 네. 아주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가을에 찍힌 사진이네요. 자, 그러면 요거는 지우고요. 하이델베르크라고 하는 이유는 가장 간단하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이델베르크 자체가 여러분들께서 52주에 맞추었다라고 하는 것이 참 의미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교육을 위해서 확실하게 어떠한 것을 계획을 세운 것이 틀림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이델베르크의 특징은 52주간 교육을 위해서 전체가 129 항목이죠. 이것이 우리가 첫 번째로 봐야 할 하나의 아주 중요한 특징이고요. 두 번째 우리가 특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기독교 신앙의 핵심을 우리가 말하라고 할 때요. 우리가 중요하게 다루는 것은 사도신경, 그 다음에 주기도문, 그 다음에 십계명이잖아요. 그죠? 예. 사도신경은 무엇을 믿어야 하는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 세 가지를 우리들에게 설명을 하거든요. 무엇을 믿을까? What to believe, how to pray, 그 다음에 how to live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믿고 기도하고 그리고 따르고 이러한 세 가지의 내용을 다 다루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흐름은, 전체의 흐름은 사도신경을 거의 주로 하다가 주기도문과 십계명으로 내용을 마무리한다. 이렇게 보시면은 두 번째 특징이 잘 나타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교리문답이기 때문에요. 이게 교육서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 책 작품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주제들이 교육을 위해서 이제 주제들을 묶어 한 항 또는 두 항 이렇게 이제 묶어 가지고 129개의 항목을 이렇게 하고 있어서, 이제 그렇다고 해서 이제 이것을 제가 지금 교리문답, 이것이 개혁신앙이다, 이것이 신앙 고백이다라는 시리즈를 계속해서 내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 교리문답은 반복하는 겁니다. 반복 학습해야 됩니다. 52주 한 번 했구나. 됐다. 그럼 다른 거 할까? 만약에 그렇게 교육을 지금 하고 있다면 여러분 시정하셔야 됩니다. 적어도 5번까지는 반복, 그러니까 5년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계속적으로 가르치고 반복하고 내용을 공부해야 합니다. 한 번 이렇게 훑어보고, 아, 이제 우리가 배웠으니까 그 다음 단계 한번 갈까? 그러면 어떤 거 교육하면 좋을까? 이런 그 눈요기, 그렇게 교육을 하고 있다면 교육교육은 죄송합니다. 하지 마십시오. 차라리 안 하는 게 낫습니다. 했다는 것이 설 익은 밥이 오히려 더 힘듭니다. 밥을 하려면 제대로 하든가, 아니면 생쌀을 먹고 싶으면 생쌀을 먹든가 하지, 찹든지 덮든지 둘 중에 어느 하나가 되지 않고 썰어버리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물론 이 말에 이제 이것이 이제 적용이 되지도 않겠습니다만은 그냥 생각이 떠올라서 그런 겁니다. 미지근하면 안 됩니다. 예, 아무튼 오늘 1563년 오늘 1월 19일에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서가 출판되었던 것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늘의 이 내용을 알렸습니다. 예, 저는 내일 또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주제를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내일을 여러분들을 초대교회로 모시겠습니다. 순교자 세르바니우스, <laughs> 죄송합니다. 세바스티아누스라는, 영어로는 세바스찬이라는 분인데 그분에 대한 순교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아침 7시 15분에 뵙기로 하고요. 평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